노량진 일동팀에서는 7월 17일 건강한 여름나기를 위해 복닥복닥 시원하데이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300여 명의 지역 주민들이 모여 여름의 대표 보양식인 삼계탕을 함께 나누며 이야기꽃을 피우고 무더운 여름을 견뎌낼 기력을 회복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서달산 달마사와 미래푸드 시스템의 후원과 봉사활동으로 행사가 더욱 풍성해졌습니다. 앞으로도 흑석복지관은 지역 주민이 함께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7월 29일 NH저축은행의 따뜻한 마음이 담긴 여름나기 보양식 전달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총 300만 원 상당의 한우 LA갈비가 후원되어 복지관을 이용하시는 어르신들께 든든한 여름 특식으로 제공되었는데요. 지치기 쉬운 여름철 맛있는 보양식 한 끼가 어르신들께 힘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정성 가득한 나눔을 전해주신 NH저축은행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7월 30일 KT희망나눔재단과 함께하는 사랑의 김치나눔 전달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열무김치와 포기김치 2kg씩 총 200세트가 후원되어 지역의 취약계층 가정에 시원하고 맛있는 여름 밑반찬으로 전달되었는데요. 정성스럽게 담근 김치 한 포기에 담긴 따뜻한 마음이 주민들에게 큰 힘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아름다운 나눔을 실천해주신 KT알파와 KT희망나눔재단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7월 17일 흑석 사진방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고령의 어르신들을 위해 장수사진과 스냅사진을 촬영하며 오랫동안 간직될 소중한 오늘을 담아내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미용인 선교단체 살리는 손 준호헤어 흑석역점, 더 컴퍼니, 서울교통공사에서 봉사를 진행해 주어 뜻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흑석복지관은 앞으로도 지역사회와 함께 어르신들의 삶에 따뜻한 추억을 더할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7월 9일 청년 1인 가구 소셜 다이닝 프로그램 요리로 만나는 동작청년 2기가 동작청년들의 뜨거운 호응과 함께 돌아왔습니다. 혼밥에 익숙해진 청년들이 함께 요리하고 식사하는 과정 속에서 함께 먹는 밥의 힘의 가치를 다시 일깨우고 앞으로의 회기 동안 자연스러운 관계 형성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7월 12일 월드비전 꿈꾸는 아이들 보호자 자조 모임이 진행되었습니다. 맛있는 점심을 함께 나누며 아이들의 반가운 근황을 전하고 나에게 선물하는 일상 속 특별한 순간이라는 주제로 꽃다발 만들기 활동도 즐겼습니다. 꽃을 받아본 게 언젠지 기억도 안 나는데 오늘 이렇게 꽃도 만들고 사진도 찍으니 정말 행복해요. 라는 말처럼 이날의 모임은 보호자분들 모두에게 웃음과 설렘으로 잊지 못할 하루가 되었습니다.
마음의 쉼표, 행복의 느낌표 참여자들은 7월부터 베이킹 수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베이킹 프로그램을 통해 제과라는 새로운 기술을 배우며 참여자들은 자신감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배운 역량을 바탕으로 우리 지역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이웃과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에도 참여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준비 중입니다. 배움이 건강한 성장과 나눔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프리메드와 함께하는 건강생활 실천교실 3회기를 모두 마쳤습니다. 폭염 속 온열 질환과 노인의 수면의 중요성에 대해 배우고 흥미로운 활동을 통해 건강을 지켜내는 방법을 알아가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복지관을 이용하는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진행하겠습니다. 흑석 청춘대학 우쿨렐레반 수강생들과 함께 노량진 1동 주민센터에서 열린 동작 멋쟁이 생신잔치에 참여하였습니다. 이날 수강생들은 우쿨렐레 공연을 통해 무대 위에서 아름다운 선율을 선보이며 생신을 맞이한 지역 어르신들께 따뜻한 축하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작은 악기에서 울려 퍼진 진심 어린 음악은 생신잔치를 더욱 풍성하고 감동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생신을 맞으신 지역 어르신들 축하드립니다.